안녕하세요. 배우 연재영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배우 박정학입니다.
반갑습니다. 성병숙입니다.
안녕하세요. 따뜻한 하루 후원자님들.
안녕하세요. 정다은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배우 임지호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따뜻한 하루 후원자님들. 재벌집 막내 아들의 이실장 배우 정익입니다. 한 해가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천이십이 년이 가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겠지만 여러분들에겐 모든 일 뜻하는 바 이루시는 행복한 한 해가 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따뜻한 하루로 나눔지기 일 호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행복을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어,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이 년은 많은 응원도 받고 사랑도 받아서 정말 행복한 한 해였는데요. 이천이십삼 년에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이천이십이 년보다 이천이십삼 년에 더 행복하고 건강한 한 해 보내시기 바랍니다.
어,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 계획은 잘 세우셨나요? 어, 배우로서 한 해 동안 작품이 잘 되고 이제 한 사람으로서 주변 이웃들을 잘 돌보고 싶다는 소망이 있는데요. 어, 따뜻한 하루를 통해서 이미 후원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정말 존경스럽고 저도 이제 따뜻한 하루와 함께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도록 노력하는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이천이십삼 년에는 정말 우리의 하루하루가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. 따뜻한 하루가 여러분의 하루를 그렇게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새해에는 원하는 일들 다 이루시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건강하세요.
아, 따뜻한 하루를 통해 후원하고 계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존경스럽습니다. 에, 저도 따뜻한 하루와 함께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데 작게나마 힘을 보태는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올해는 작년보다 조금 더 건강하고 행복한 그런 풍족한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올해 보여드릴 저의 새로운 모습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Happy New Year!
음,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어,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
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행복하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